안녕하십니까. 저는 윤민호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안녕 우주라는 책인데요. 저는 이 책을 줄거리를 중심적으로 이야기해드릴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줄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책에서 버질이라는 아이가 등장합니다. 이 아이는 소심한 아이입니다. 버질의 친구인 카오리는 특별한 돌멩이 5개를 줍고 자신의 명함을 냉동식품 코너 게시판에 붙이라고 부탁합니다. 그래서 버질은 돌멩이를 주우러 숲으로 갑니다. 숲에 들어간 버질은 덩치가 크고 사나운 챗을 만나게 됩니다. 버질은 가방을 메고 있었습니다. 그 가방 안에는 자신의 애완동물인 기니피그 걸리버가 들어있었습니다. 그것을 본 챗은 가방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그 가방을 우물에 집어넣었습니다. 버질은 그 가방 속에 들어있는 걸리버를 구하기 위해 우물 속으로 내려가기를 결심했습니다. 다행히 우물 속에 사다리가 있어서 버질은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었습니다. 우물 바닥에 발을 디딘 버질은 걸리버가 안전한지 확인하고 올라가려고 하는데 가로장과 버질의 손과의 거리가 너무 멀어 버질은 폴짝 뛰었습니다. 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버질은 결국 우물 속에 갇혀버렸습니다. 그때 청각장애인 발렌시아가 일지를 작성하러 버질이 갇혀있는 숲에 들어옵니다. 우물을 본 발렌시아는 우물 뚜껑 위에 버질이 올려두었던 돌멩이를 지우고 우물 뚜껑을 완전히 덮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버질은 챗이 우물 뚜껑을 덮어 자신을 죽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버질은 심장마비가 올 것 같았고 숨을 쉬기도 어려웠습니다. 점성술사인 카오리와 카오리의 여동생인 겐을 찾아간 발렌시아는 버질이 위험에 빠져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카오리가 버질은 아마 돌멩이를 주우러 숲에 들어갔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발렌시아는 버질이 우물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같이 숲에 들어가자 버질이 소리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우물 속에 다가가서 먼저 뚜껑을 지우고 겐이 가져온 핑크색 줄넘기로 버질을 구출했습니다. 그리고 버질은 짝사랑하는 발렌시아에게 안녕이라고 메시지를 보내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